34번을 봅시다. 34번에 소재를 보니까 교란 변수라는 말이 나오니까 아, 교란 변수가 뭐죠? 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교란 변수라는 거는 어떤 실험에서 어떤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 인과관계가 정확하게 성립되지 않도록 뭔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교란시키는 그러한 변수를 교란 변수라고 해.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어떤 실험을 한다. 감기약을 먹으면 감기를 나아요. 이런 실험을 한다라고 해봐. 감기약을 먹는 게 원인이고 그 결과 감기를 나은 게 결과라고 했을 때 단순히 이 인과관계를 도출하기 위해서 아픈 사람들 A, B로 나눠서 이 A는 감기약을 먹게 하고 둘 다 감기가 걸린 상태에서 B는 감기약을 안 먹게 했어. 그랬더니 A가 감기약을 먹은 A군이 감기를 나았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거는 인과관계가 성립을 하냐 이거야. 이러한 실험으로 인과관계가 성립을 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지. 왜냐면 감기약을 먹은 A군이 오렌지 주스를 자주 섭취했을 수도 있어. 누구보다? B군보다. 아니면 감기약이 아닌 비타민을 또 따로 섭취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감기약이라는 그 변수 말고 다른 변수 혹은 다른 변인을 이 사람들이 하고 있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즉 감기약이 아닌 뭔가 비타민을 먹거나 오렌지를 먹는 그 행위 자체를 우리는 교란 변수라고 해. 정확한 인과관계를 도출할 수가 없는 다른 변수가 교란 변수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 첫 번째 문장부터 보자. Observational Studies에서 관찰 연구야. 인간의 관찰 연구를 하려고 했더니 cannot be properly controlled 해서 수동태가 나왔죠. 통제가 잘 안 된대. 적절하게 통제가 불가능. 이 사람들은 똑같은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 어떤 사람들은 비타민을 매일 아침마다 먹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비타민을 아예 섭취를 안 한 사람들, 혹은 뭔가 과일을 잘 먹는 사람들, 과일을 잘 먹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인간은 살는데 어떻게 살아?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요. 라이브 생략이 되어 있죠. 또 어떻게 살죠? 다른 환경 안에서 살게 되죠. 그쵸? 사람들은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또 다른 환경 안에서 사니까 인간은 다 어떻다? 다 다르다. 그래서 그들은 insufficiently homogeneous. 뭐야? 이 homogeneous라는 단어 자체가 동질의라는 뜻인데 동질의라는 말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uniform 혹은 identical 이런 단어하고 똑같다라고 보면 돼. uniform, identical 뭐야? 그치, 유사한 이란 뜻이죠. 충분히 유사하지 않아. 충분히 똑같지 않아 이거야. 그러니까 인간들은 다 똑같지 않다는 거죠. 다른 삶의 양식을 살고 있죠. 뭐 할 만큼이야? To be suitable experimental subject. 뭐가 될 만큼 적절한 실험 대상이 되기에는 충분히 동질적이지 않아. 다 다르다는 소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confounding factors. 그래서 여기서 these라고 받았고 이제 confounding factors가 교란 변수거든. 교란 변수라는 것은 뭐다? 사람들마다 다 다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적절한 결론을 도출할 수 없게 만드는 변수를 교란 변수라고 한다 했어. 그러니까 이러한 교란 변수가 undermine, 손상시키게 되겠죠. 능력을 손상시키는데 뭐 하는 능력이야? draw, draw 뭐야? 도출해내는 거죠. 사운드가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그렇지. 뭔가 건강한, 건전한, 여기서는 타당한 이란 뜻으로 쓰였고요. valid로 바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타당한 결론을 여기서는 causal conclusion까지 나왔네. 여기 causal이라는 단어도 casual하고 헷갈리게 나올 수 있어. casual은 말 그대로 casual 이거잖아. 캐주얼한 옷, 그치? 그래서 격식을 차리지 않는 이란 뜻이 casual이고 causal은 cause에서 나온 거야. 인과관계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타당한 인간관계의 어떤 결론을 도출해 내는 능력을 뭐한다? 그치. undermine, 손상시킨다는 거죠. 뭐 할 때 있어서요? 인간의 역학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요. 오케이. 그래서 교란 변수라는 거는 우리가 인간 사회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타당한 결론을 낼 수 없게 만드는, 타당한 결론을 내는 능력을 훼손시키는 그러한 거구나. 그러면서 confounding factors는요, are variable, 변수야. 변수인데 that 해서 나오죠. 이게 알려진 변수일 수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변수일 수도 있는데 that make it difficult. 이 make 동사가 5형식으로 쓰였죠. 근데 얘는 가짜 목적어야. Difficult는 목적격 보어고 for Epidemiologist, epidemiologist는 역학자죠. 그죠? 역학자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가목적어 나왔으니까 진목적어 나와야 되죠. To isolate. 그렇죠. 그래서 특정한 variable being studied, being studied도 가로 묶어서 앞에 있는 variable 꾸며줍시다. 지금 연구되고 있는 이라는 뜻으로 쓰이죠. 연구되고 있는. 그래서 현재 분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사실 현재 분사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게 being은 생략이 가능하거든. 그래서 pp 형태가 앞에 있는 이 variable을 꾸며준다라고 보면 돼. 연구되고 있는 특정한 변수의 영향을 뭐하게 만든다? 분리하기 어렵게 만드는 변수이다. 거의 여기서 confounding factors에 뭐가 나와 있어? 그치. 뭔가 정의가 나와 있는 것 같아. 내가 특정한 변수에 대해서 지금 연구하고 싶다고. 아, 도대체 감기약을 먹으면 감기가 낫느냐? 라는 그 감기약이라는 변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은데 이 감기약이라는 연구를 뭐하기 어렵게 만든다는 거야? 그치. 분리시키기, 이 변수의 영향을 분리하기 어렵게 만드는 변수다. 이게 바로 뭐다? confounding factors, 교란 변수다. 예시 한번 가보자. 이 사람은 주장해. 이 사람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주장해요. that 이하를 주장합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건데요. 오기 전에 since 접속사 절이 먼저 왔어요. 여기서 since는 무슨 뜻으로? 그치. 뭐뭐 때문에로 해석하면 돼. because야. 많은 사람들, 어떠한 사람들을, 그치. 술을 마시는, 여기서 drink는 뭔가를 마시는 사람들인데 사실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자. 술을 마시는 사람들이 또한 담배도 피기 때문에 술 마시면 보통 담배 피는 사람들 맞죠? 그러니까 researchers have difficult ing 나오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링크, 연결성이죠. 뭐에 있어서 알코올 섭취와 cancer, 암에 대한 연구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어. 아, 담배를, 아니, 여기서는 알코올 섭취하면 암이 잘 걸리냐? 이거를 우리는 확인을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암에 걸리는 사람이 꼭 담배도 피니까 그 담배가 뭐가 되는 거야? 교란 변수가 되는 거지. 담배 때문에 폐암에 걸릴 확률도 높잖아. 그래서 알코올 섭취, 그 다음에 뭐야? 암 사이의 연관성 결정짓는 게 어렵다는 거죠.
예시 하나 더 나오자. Similarly 해서 유사하게도 researchers in the famous 연구, 그렇죠? 프레이밍험 아무튼 여기 연구에서의 researcher들은 identified 뭐 했어? 확인하고 싶었죠. 확인했을 때 과거형이네. 아주 significant correlation 중요한 상관관계죠. Between coffee drinking과 coronary heart disease에서 나오는데 얘가 뭐 동맥성 심장 질환이래. 이 커피의 섭취와 동맥성 심장 질환 사이에서의 상관관계를 확인을 했대. 확인을 했대. 사실 확인하고 싶었겠죠. 그쵸? 근데 그러나 지금 most of this correlation 이러한 상관관계가 사라진다는 거죠. 뭐 하게 되면야 일단 researcher들이 corrected 수정을 한대. 수정. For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에 대해서 수정을 하면은 이러한 상관관계가 사라진다는 거지. that은 당연히 동격이 되실 거고. Many coffee drinkers also smoke. 그래서 아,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또한 담배도 피네 라는 사실에 대해서 수정을 해버리니까 상관관계가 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커피를 많이 마시면 동맥성 심장 어떤 그 병이 많이 생긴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커피를 마시는 사람보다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담배를 피는 가능성이 더 있으니까, 그쵸? 그 담배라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교란 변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교란 변수가 알려져 있으면 그러면 이제 실험을 할 때 실험 대상자를 어떻게 선정해야 돼? 담배를 피지 않는 커피 마시는 사람으로 선정을 해야 되지 않아. 그쵸? 그러니까 교란 변수가 이런 게 교란 변수라고, 이 교란 변수구나 라는 게 알려져 있으면 it is often possible 가주어 진주어죠. 뭐 하는 게 가능해? 그것들 뭐 하면 돼? 수정하면 돼. 이게 바로 confounding 교란 변수자, 교란 변수고. 교란 변수를 수정한다기보다는 그 교란 변수가 없는 그러한 실험자들을 선정하는 게 좋겠죠. 그쵸? 그러나 만약에 그들이 알려져 있지 않다면, 근데 사실 알려져 있지 않은 교란 변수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담배가 아니라 실제로는 어떤 다른 어떤 식습관, 어떤 생활 방식, 이게 교란 변수일 수도 있는데 그게 알려져 있지 않으면 그것들은 교란 변수야. 얘도 이 교란 변수는 Undermine the reliability. reliability 신뢰성이죠. 신뢰성을 뭐 해버릴 거야? 훼손시켜 버릴 거야. 인과관계 신뢰성을 훼손시킨다. 근데 우리가 도출해낸 draw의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여기는 뭐 생략? 목관대 생략이 되어 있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보시면 되구나. 아, 교란 변수라는 게 타당한 인과관계를 뭐 하구나. 그치. 방해하구나, 훼손시키구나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 내용 정리해보자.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야? 통제가 잘 안 돼. 사실 담배 피지 말라고 하면 담배를 안 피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비동질적이라는 거는 사람이 다 똑같지 않아. 그죠? 다 uniform, identical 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사실 어떤 관찰 연구하는 대상으로는 솔직히 부적절하다는 거죠. 그리고 교란 변수라는 거 나왔죠. 이 교란 변수라는 거는 그 연구되고 있는 변수의 영향과 구별이 어려운 것, 특히나 타당한 인과관계의 어떤 결론을 도출하는데 방해를 주는 거, 이게 교란 변수라고 했고, 예시 두 가지 나왔죠. 음주하고 암, 혹은 커피나 심장질환 사이의 연관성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 흡연이라는 존재 자체가 뭐가 될 수 있어? 교란 변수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흡연이라는 교란 변수 때문에 타당한 결론을 도출하는 게 어렵죠. 근데 사실은 이 흡연이라는 거 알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흡연을 하지 않은 실험자를 찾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뭐가 가능해? 수정이 가능하단 말이야. 하지만 알려져 있지 않은 교란 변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거는 그쵸. 더 어렵겠죠. 인과관계 신뢰성이 굉장히 약화되겠죠. 주제 가볼게요. 주제는 the confounding factors. factors 해도 되고 variable 해도 되고요. That impair, impair는 undermine 같은 말이죠. 훼손시키는 거지. reliability, causality니까 뭔가 인과관계 신뢰성을 훼손시키는 이 교란 변수, 이게 주제고요. 순서로 나오면 좋을 만한 지문이야. 연결사가 굉장히 많으니까 순서 연결사 잘 체크하세요. 3번, 6번, 8번. 연결사가 4개나 나왔네. 연결사로 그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7번 문장, 8번 문장 둘 다 문장 삽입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빈칸은 계속 같은 말 나오지. 어디? 이 부분. 그쵸. 사실 undermine부터 가야 되겠죠. 이거 도출해내기가 어렵다. 여기 부분이랑 여기 같은 말 두 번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빈칸 괜찮으니까 둘 다 빈칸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나오는 어법들 많았어. 특히 여기 수동태 PP 형태 나오는 것도 괜찮았고, 어디 보자. 여기 가주어 진주어 나오는 부분, 이런 부분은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겠죠. 5번 문장은 서술형도 중요하고. that은 명사절 접속사, have difficult ing, ing 형태 나오는 거 동격의 that이고요. 오케이. 그리고 얘는 어휘로 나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어휘들 homogeneous, insufficiently도 괜찮아. 네, sound라는 단어 valid로 바꿀 수도 있겠죠. undermine, 아까 impair 이런 단어로 바꿀 수도 있고요. isolate라는 단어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PP 형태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형태죠. being studied 괜찮고 being 생략돼도 상관없습니다. 이것도 어법으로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disappeared 중요하고 possible, 오케이. 그 다음에 undermine, reliability 이런 어휘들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어휘까지 체크 잘 해봅시다.